자, 오늘 본 모의고사 문제 21번 문제 하나 풀어볼게요. 자, 삼각형 ABC가 있고요. 뭐 B의 길이가 10, 그 다음에 EC의 길이가 10, A의 길이가 4고, 그때 여기 직각일 때 전체 삼각형의 넓이를 구해보래. AD 대 DB의 길이의 비가 1대 2일 때 한번 구해보라는 얘기야. 일단 먼저 요놈하고 평행한 A랑 평행한 보조선 하나 그려볼게. 이렇게 둘이 평행한 거. 그리고 이렇게 연결 한번 해볼게. 여기가 직각이 되게. 그러면 여기도 직각이죠? 그 다음에 여기도 직각이고, 여기를 만약에 뭐 세타라고 한다 그러면 여기도 세타가 되는 거니까 여기 H라고 한번 해볼까? 그러면 요 삼각형하고 요 삼각형이 1대 2로 닮았겠지, 그치? 그러면 요 높이가 4니까 요 높이는 2배 하면 8이 된다는 걸 쉽게 알 수 있죠? 그러면 요 HBE에서 피타고라스 쓰면은 6대 8대 10이니까 요 길이가 6이 되겠지. 근데 <clears throat> 이 비율이 2대 1이 될 거 아니야. 그치? 얘가 2대 1이니까. 그럼 여기가 4 되고 여기가 얼마 되겠어? 2 되겠지? 그치? 그러면 요 길이가 2인 것도 쉽게 알 수 있겠지? 얘가 2대 1이니까 여기도 2대 1 되겠지. 그럼 요 길이가 2 되는 거 알겠지? 그러면 넓이 한번 구해보자. 일단은 삼각형 ADC의 넓이를 한번 구해볼게. 그럼 2분의 1, 뭐 밑변은 12가 되겠지. 2 더하기 10이니까 12에다가 높이 4를 곱하면 얼마 나오겠어? 24가 나오겠지. 그러니까 요 넓이가 24인데 그러면 요 넓이는 2배가 될 거 아니야. 왜? 밑변이 1대 2니까. 그럼 요 넓이는 48 되고 요 넓이는 24가 되겠지. 그러니까 삼각형 A, B, C의 넓이가 24고 삼각형 D, B, C의 넓이는 1대 2이기 때문에 이걸 2배 하면 48 나오겠지. 이 두 개를 더하면 답은 72 이렇게 나오겠지. 그치?